아프리카에서 가장 강력한 맹수이자 백수의 왕이라고 불리는 사자는 주로 gemsbok, New Zealand waterbuck, 얼룩말같이 발굽 달린 대형 초식동물들을 사냥합니다. 주로 사냥하는 먹이의 크기는 이백에서 육백 킬로그램 정도이며 사냥은 주로 더 강력한 수컷 사자보다 암컷 사자들이 주로 하고 아프리카 물소들은 사자의 주된 사냥감이지만 암컷 사자 한 마리가 물소를 사냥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암컷 사자들이 이 녀석을 잡기 위해서는 몇 마리는 숨어서 기다리고 몇 마리는 사냥감을 쫓아가서 숨어있는 무리 쪽으로 몰아서 숨어있던 녀석들이 기습 공격을 하는 방식으로 사냥을 합니다. 물론 수컷 사자는 최대 자신의 몸무게의 네 배 정도 되는 동물까지 사냥하는 것이 가능해서 성체 물소를 단신으로 쓰러뜨리는 경우도 있죠. 이렇다 보니 사자와 물소는 불구대천의 원수라고 해도 모자랄 것이 없는 아프리카 야생의 최대의 라이벌로 손꼽히고는 합니다. 하지만 이 녀석들은 어떻게 보면 나름 체급이 비슷하기 때문에 서로에게 있어서 경쟁이 되고 적대하는 게 가능하지만 사자에 비해서 힘도 없는데 까불거리면서 사자의 심기를 건드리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그 녀석들은 일명 개코원숭이라고 불리는 동물인데 여기서 나오는 개코원숭이는 기본적으로 초식 위주의 잡식성이지만 침팬지와 함께 육식과 사냥을 직접 하는 비중이 영장류 중에서 인간 다음으로 가장 높은 편에 속하는 녀석이고 며칠에 한 번씩은 집단 사냥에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녀석들이 주로 사냥하는 먹이는 어리거나 작은 영양, 그리고 가젤 또는 다른 원숭이의 새끼나 홍학을 먹기도 하지만 앞에서 언급한 백수의 왕인 사자의 새끼들은 납치해서 먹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자들 입장에서는 개코원숭이가 눈앞에 있으면 반드시 쫓아가서 개코원숭이를 물어 죽이려고 하는데 이때 사자들은 한 마리만 가는 게 아니라 무리 모두가 새끼 사자들을 지키기 위해서 개코원숭이를 추격한다고 합니다. 덕분에 사자와 개코원숭이들은 서로를 보면 못 죽여서 안달인 원수가 되었고 사자와 개코원숭이는 자신을 건드리지 않아도 각자의 새끼들이 보이는 족족 물어서 죽여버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남아프리카 공화국 크루거 국립공원에서는 개코원숭이가 새끼 사자를 납치해 나무 위로 올라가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진만 보면 상당히 귀여운 사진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진 속 새끼 사자는 마냥 즐거워 보이지 않았고 언제 잡아먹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이것을 촬영한 사파리 투어를 운영하는 커트 슐츠는 개코원숭이가 먹이를 찾던 도중 어미 사자가 사냥을 갈 때 숨겨놓은 새끼 사자를 발견한 것 같다 라고 하였고 사자와 개코원숭이가 원래 엄청난 불구대천의 숙적이라서 개코원숭이가 사자들에게 당한 자신의 가족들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새끼 사자를 자신의 거점으로 데려간 것이 아닌가 생각했다죠. 하지만 슐츠는 이어진 상황 속에 자신이 보고 있는 광경을 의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슐츠는 대부분 새끼 사자를 잡아다가 잔인하게 죽이는 개코원숭이는 자주 들어봤어도 잡아서 그루밍을 해주는 상황은 듣지도 보지도 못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개코원숭이의 특이 취향으로 빚어진 이 사건은 해피엔딩이 아니라 비극적인 사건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찍고 다른 할 일이 있어서 자리를 떴던 슐츠는 나중에 새끼 사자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 다시 방문을 했지만 새끼 사자는 처참하게 죽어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개코원숭이가 사자에 비해서 약한 동물인 것은 사실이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개코원숭이가 절대로 약한 동물은 아닙니다. 개코원숭이들과 일반적으로 중대형견 정도 되는 크기고 성질도 사납고 포악해서 사람을 포함한 다양한 동물에게 피해를 많이 주기 때문이죠. 실제로 사람과 서식지가 겹치는 지역에서는 개코원숭이들이 방충망을 뜯어내고 주거 침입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음식물을 마구 꺼내 먹고 침대나 소파에 올라가서 엉망으로 만들기도 하고 최악의 경우에는 만삭의 임산부나 요람에 있는 아기에게도 손을 대니 이 경우에는 분노한 집주인이나 반려견에게 다쳐서 죽기도 합니다. 물론 이 지역에서 키우는 반려견은 흉흉한 치안 때문에 말티즈나 치와와 또는 포메 같은 소형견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핏불테리어나 로트와일러를 비롯한 대형견을 기르는 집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남아공에서는 프레드라는 이름의 개코원숭이가 있는데 이 개코원숭이는 자신만의 갱단을 조직을 한 다음에 도로 하나를 점령하고 음식을 가진 운전자가 도로를 지나가면 차들을 습격해서 사람을 공격하고 난동을 부렸다고 합니다. 물론 빡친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리는 없었고 빡친 운전자들이 트렁크에서 산탄총을 꺼내서 대항하기도 하였지만 이는 오히려 개코원숭이들의 화를 돋구는 행위라서 인간들을 닥치는 대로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나라에서도 위험동물로 규정하고 감시반을 배정했지만 그 감시반마저도 개코원숭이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귀나 입술을 물어뜯기거나 두 눈을 다쳐서 실명한 사람도 있었죠. 이후에는 개코원숭이와 프레디는 도로에 들어서기만 해도 공격을 해댔기에 최후의 결단으로 경찰이 출동했고 이천십일 년 삼월에서나 약물 주사로 안락사를 시킨 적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남아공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사람의 아이를 잡아먹은 사례도 있죠. 당연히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아이를 먹은 식인 개체는 사살되었고 덤으로 같은 무리의 개코원숭이들까지 안전문제라는 이유로 마구잡이로 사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식인을 한 개체만 죽이면 되는데 왜 무리 전체를 죽이는 거지? 라는 생각 말이죠. 이렇게 무리 전체를 죽인 이유는 단 한 번이라도 식인을 하거나 식인을 목격한 개체가 있다면 사람을 먹이로 인식하여 계속 노리기에 어쩔 수 없이 무리 전체를 죽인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자에 비해서는 한없이 약합니다. 사자는 일명 프라이드라고 불리는 무리를 이루는데 이 무리는 주로 우두머리 수컷사자 한 마리와 그 밑을 보좌하는 우두머리 수컷사자의 형제인 수컷사자 두세 마리와 대략 십에서 스무 마리 정도 되는 암컷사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강력한 수컷사자 중에서 완전히 장성하여 프라이드라는 무리를 얻는 개체는 전체의 오 퍼센트 안팎이고 대부분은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살아가거나 또래 수컷 사자들과 같이 살면서 먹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암컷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프라이드를 이끄는 사자들에게 꾸준히 도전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잘 먹고 잘 자고 암컷까지 거느리고 있는 프라이드 수컷 사자는 웬만해서는 못 먹어서 힘이 없는 떠돌이 사자들에게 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힘이 강력하고 덩치가 큰 수컷이라고 하더라도 수없이 많은 도전을 받으며 부상을 입거나 세월에 의해 병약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프라이드를 지키는 기간은 길어봤자 오 년을 넘기지 못합니다. 동물원의 사자는 적이나 생존의 위험이 없으니 대략 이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을 살아갈 수가 있지만 야생에서는 앞에서 언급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십오 년을 넘기는 개체가 드물겠지만 항상 무리를 지키기 위해서 단련을 하기 때문에 지금의 강력한 사자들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고 감히 개코원숭이가 사자에게 까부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부족한 내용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